오늘은 제가 개발한 짝꿍놀이 카드 학습법에 대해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학습법은 어린 아동이나 지적장애 아동들에게 그 어떤 학습보다 글자를 쉽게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체험하게 될 것이라 봅니다. 그만큼 현장에서 오랫동안 아이들의 글자를 다양한 방식으로 지도해 본 결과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제작한 짝꿍놀이 카드는 네 개 단어 혹은 여섯 개의 단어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는 현재 네 개의 단어를 한 세트로 한 총 오십육 세트 이백이십사 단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백이십사 단어 정도만 학습하게 되면 아이들은 글자를 읽게 됩니다. 단어들은 일 내지 이음절로 구성되어 있으며 신체, 과일, 동물, 식물, 색깔, 이름 등으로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쉽게 글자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네 개의 단어가 한 세트로 구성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각각의 단어는 그림카드 두 장과 글자카드 두 장, 도합해서 네 개의 카드가 한 쌍을 이룹니다. 마치 화투나 트럼프처럼 말이죠. 그럼 이제부터는 짝꿍놀이 카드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짝꿍놀이 카드 사용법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으로는 짝꿍카드 찾기입니다. 이 방법은 나이가 어리거나 중증의 장애 아동들을 지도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것은 먼저 인도자인 교사나 학부모들이 각각의 서로 다른 그림 카드를 이열 종대로 해서 아동 쪽으로 펼쳐놓습니다. 카드를 이열 종대로 놓는 이유는 아동들은 시각의 폭이 좁기 때문입니다. 만일 일열 횡대나 종대로 카드를 늘려놓으면 어린 유아들이나 지적장애 아동들은 짝꿍 카드를 찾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열 종대로 놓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인도자가 나머지 카드를 골고루 섞은 후 아동의 손에 한 장씩 건네주거나 아니면 한꺼번에 모두 쥐어줍니다. 아동의 손에 하나씩 건네주는 이유는 어린 유아들은 소근육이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처음에는 아동들이 이 방법에 익숙하지 않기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아동이 스스로 할 수 있다면 카드를 골고루 섞은 후 한꺼번에 아동의 손에 쥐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렇게 건네받은 카드를 아동에게 해당 카드 위에 각각 올려놓게 합니다. 이때 인도자는 아동이 카드를 올려놓을 때마다 글자나 사물의 이름을 말해줍니다. 가령 사과 카드를 올려놓으면 사과, 토끼 카드를 올려놓으면 토끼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 마치고 나면 인도자는 과도하게 아동을 칭찬해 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것은요, 횟수를 달리할 때마다 패턴을 자주 바꾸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일한 패턴은 아이가 기억하게 되어 글자를 학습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북, 해, 입, 개로 주었다면 다음은 개, 해, 북, 입, 그리고 다음엔 입, 북, 해, 개 이런 식으로 달리 카드를 건네주세요.
참고로 아동에게 해당 짝꿍카드를 올려놓게 할 때는 맨 처음 몇 회는 일 번처럼 그림카드 위에 그림카드를, 글자카드 위에 글자카드를 올려놓게 하여 짝꿍카드 찾기 하는 방식에 익숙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점차로 이 번처럼 그림카드 위에 글자카드, 그 위에 그림카드를 올려놓게 합니다. 이렇게 몇 번 하면 아동은 단어를 읽게 됩니다. 다음은 직접 하는 영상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러니까 어디 있어? 글씨 같은 걸 찾아봐.
같은 글자 찾으세요.
어, 옳지. 어, 옳지. 자, 이거 딸기 어디 있지? 그렇지, 딸기.
성민이가 글자 보면서 읽으면서 넣어봐.
자, 이거는 사,
뭐야?
사과,
사과. 그 다음 이거는
뭐예요?
양파,
양파. 그 다음에 이거는
가위,
가위. 그 다음에 이거는
오이,
오이. 자, 그 다음에 자,
사과,
사과,
가위,
가위,
딸기,
딸기, 그 다음에
오이,
어, 그 다음에
양파, 의자, 오이,
의, 그 다음에 오이,
의자,
의자,
의자, 양파,
양파,
딸기.
딸기. 어우, 잘했어요. 어우, 잘했어, 잘했어. 다음번에는 짝꿍카드 찾기 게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아이들끼리 혹은 아이와 인도자가 재밌게 하는 방식인데요. 기대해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